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3장 24절 25절 두 절만 봅니다. 사사기 13장 24절과 25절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파라과이에서 선교하신 우리 최영길 선교사님 오셔서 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영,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영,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잘 듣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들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재건 부평교회에 모여서 거룩한 주일 예배 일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은혜와 영광과 찬송을 모두 받고 돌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부평교회가 부흥과 성장되게 도와주시며 안과 바깥이 영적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섬기는 모든 부교역자들과 섬기는 모든 재직들 그리고 참석한 성도들이 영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필요한 말씀만 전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아침에 일찍 전철을 타고 오는데 부지런한 사람들만 전철도 아침에 일찍 타더라고요. 예, 부지런한 사람들이 전철 타더라고. 예, 열심히들 열심히들. 그 중에서 젊은 사람은 한 30% 정도 되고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타시더라고. 아침에 어디를 그렇게 가시는지, 부평교회를 오시려고 그렇게 타셨는지 하여튼 부지런히들 오시더라고요. 예, 오늘 하나님 앞에, 네, 저도 부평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전철 3번 갈아타고 왔어요. 예, 근데 부지런해야 돼. 잘못 길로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 자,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복과 영. 복이라는 단어를 아시죠? 복. 예, 복 받기 싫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복 받기 싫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예, 손 안 들으셨죠? <clears throat> 다 복 받기를 좋아합니다. 저부터라도. 근데 이 세상에 복은 뭐 밥주발에도 복, 방석에도 복, 봉투에도 복, 뭐 대문에도 복, 이런 걸 많이 써놨어요. 그러나 그것이 복을 가져다 준다면은 좋죠. 그러나 그 복은 가짜 가짜. 예, 말로만 써서 내가 들으면 복이다 하고 기분만 좋아지는 것이지 금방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진짜 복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짜 복은 어떤 복일까요? 24절. 자, 24절 한번 보겠어요. 24절 다 같이 복자가 나올 때 크게 읽으십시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라. 복을 주시더니. 복은 어떤 복이요? 사람이 주는 복이요? 하나님이 주는 복이요? 예, 사람이 주는 복은 그거 인스턴트요. 잠깐밖에 안 가. 그건 뭐 물질로 복을 주든지 뭐 말로 칭찬해 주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참된 복이라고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말씀을 통하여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뭐냐? 오늘 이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이 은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받은 사람은 은혜로운 자예요. 은혜로운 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은요, 은혜의 은혜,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께서 오늘까지 삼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들어왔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다른 각도로 통해서 10장서, 13장서부터 16장까지 중요한 대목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13장에서 16절 전부 다 오늘 강해식으로 하는데 쉽게, 삼손은 다 아세요. 네, 삼손은 힘이 세고, 예? 블레셋 사람과 대항해서 막 이기고 사람을 죽이고 또 여자를 너무 좋아해가지고서 눈알이 빠지고 머리가 밀리고 빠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기둥에 묶여서 결국은 죽었죠. 요 말씀을 조금 다른 각도로 오늘 복과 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복은 누가 주는 복이 진짜 복이요? 네, 앞으로 사람 찾아다니지 마시고 복 달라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사람은 한두 번 도와주지 자꾸 가면 귀찮아해요. 싫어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평생을 달라고 해도 귀찮아하지 않으십니다. 왜 이런 좋으신 하나님을 놔두시고 왜 자꾸 딴 데 가서 하지 마시라 이거죠. 저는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자식과 같이 살지는 않지만은 내가 노년에 자식한테 의지하고 자식한테 손 벌리는 것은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자식을 도와주고 정신적인 지주도 되고 신앙적으로 리드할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셔야 돼요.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자식 앞에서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줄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실 때 의심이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입을 하나님이 주신 대로 사이즈대로 넓게 벌리십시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의 복을, 은혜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선교사로 나가면서 지금 35년 지났습니다. 그죠? 35세 가서 35년이 지났어. 그러면 뭐 더하기 뭐는 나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의 노년은 걱정 말아라. 예, 내가 책임진다. 예, 내 마음대로 안 살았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산 사람은 하나님 앞에 뭐 이렇게 배짱 있게 말할 게 없어. 그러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선교지에서 35년을 요지부동하고 진짜 하나님 말씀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교회를 세우면서 오늘날까지 왔어요. 하나님 아시죠? 내가 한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거야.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이 불러주신 여러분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조금 늦게 드러누 있고 늦게 일어나면 참 예배 참석 못하죠. 이것도 하늘나라 가기 전에 입문 과정이에요. 이 훈련입니다. 경건훈련. 예배는 경건훈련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야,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년에 풍성한 건강과 능력을, 재정을 주셔서 많이 도울 수 있도록, 자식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 불쌍한 사람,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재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은 믿어지는 게 믿음이에요. 그렇죠? 예. 믿음은 간단해. 믿음은 믿어지는 게 믿음이다 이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은혜가 깨달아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25절 한번 볼까요? 25절 잘 보시고 읽으세요. 여기서 영이 나올 때 큰 소리로 시작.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우리는 영혼육이 있는 몸이에요. 그렇죠? 예, 영은 하나님을 닮아야 되죠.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영이 수면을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창세기에 하나님의 영이 창조할 때 수면을 운행하시니라 그랬어. 오늘은 뭐라고 그랬어요? 이제 하나님이 삼손에게 복을 주시고자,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자 여러분의 영을 움직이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영이 중요한 거예요. 영이요. 영이 없으면 우리는 뭐 세상 사람 중에서도 더 이상한 사람이 될지도 몰라요. 네, 하나님의 영이 누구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영이 움직이기. 자, 제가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삼손을 빼고 나를 집어넣으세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다 같이요, 복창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지금 하나님의 영이 영적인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더라. 하나님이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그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큰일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이랑 관계없어요. 네, 70이고 80이고 90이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남은 생애가 앞으로 해야 할 모든 목표들이 하나님께서 크게 여러분을 들어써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에요. 영이 움직여야 돼요. 나의 마음을 움직여야 돼요. 이것이 여호와의 영, 그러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뭐냐면 성령이 임재했다 이겁니다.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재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내려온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을 쓰시려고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이제 여러분을 쓰시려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오늘은 좀 말씀을 찾아서 조금 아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 어떻게 삼손을 통해서 역사하시는지, 남은 생에 앞으로 여러분의 일들이, 장래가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실지, 여러분을 들어 쓰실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오늘 봅니다. 자, 14장 볼까요? 14장 6절, 14장 6절, 14장 6절. 자, 사사기 14장 6절입니다. 사사기 14장 6절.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쓰시기 위해서 어떻게 됐느냐? 14장 6절에, 자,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성경책을 찾으신 분은 함께 합독해도 되고, 없으신 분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14장 6절 다 같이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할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어떻게 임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고자 하면은요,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을 꽉 쓰시기 위해서 강한 힘을 주십니다. 강한 힘을 주니까 삼손이 사자가 뭐 여러 가지 종류지만 그래도 보통 200km 나간다고 합니다. 엄청 크답니다. 엄청 커서. 예? 그런 사자를 염소 새끼, 새끼라니까 얼마나 적어요. 얼마나 부드럽겠어. 그걸 막 찢었다는 얘기예요. 사자를 그냥 막 염소 새끼 찢듯 찢었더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강하게 역사하시면은 여러분이 사자보다도 더 담대하고 더 강하고 더 큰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탈북자들, 북한 선교하시는 분들, 제가 지난번에 교회 가서 초청해서 북한 탈북자들 교회 가서 이제 간증하고 설교를 했는데 탈북자들 경쟁합니다. 나는 파라과이 가서 선교 인디언은 하라고 그랬는데 북한 뭐 탈북자한테 가서 막 사람 뽑아오고 <laughs> 막 공안에게 걸리고 이런 것은 그렇게 자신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셔서 성령이 임재하셔서 강한 힘을 주셔서 쓰신다 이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이 무언가를 쓰시려고 복 주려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재하게 하려고 부르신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소망이 끊어지거나 이런 분은 없겠지만은 내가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계획해야 할지, 내 가족과 자녀와 직장과 그 모든 섬기는 일이가 또 봉사하는 일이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떤 때는 말이 막 받침이 좀 안 좋아요. 양해를 구해요. <laughs> 그쪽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말이 어떤 때는 막 구를 때가 있어. 그러면 방언으로 알아들으시고, <laughs> 예, 그러시고, 예, 하나님 알아듣게 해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것은 여러분이 삼손에서 다 알잖아요. 그 다음에 수수께끼 내서 거기서 강한 데서 단 것이 나왔다는 말씀이 있죠. 그거 지나가고 시간상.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같은 장의 19절, 19절. 14장의 19절, 14장의 19절입니다. 자, 이제 어르신들 잘 또 들으시고 또 찾으신 분들은 함께 듣고 합독을 하겠습니다. 19절, 14장 19절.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자, 여호와의 영이 이번에는 두 번째 어떻게 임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어떻게 해요? 강하게. 두 번째는 갑자기. 야, 오늘 수지 맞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의 임재하심이 여러분에게 갑자기 말씀을 통하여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갑자기 성령이 임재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요 진짜 바빠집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시간이 남아돌아가는 게 아니라 모자라요, 모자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갑자기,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갑자기 여러분을 움직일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재하면 하나님이 크게 들어 쓰시는 사람입니다. 크게 들어 쓰시는 오늘 말씀 듣는 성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막 다 쳐 죽였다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필요할 때는 갑자기. 우리나라 보세요. 우리나라 진짜 어려워가지고 진짜 풍전등화에 있는 이런 나라에 그래도 뭐 누구 이름은 얘기할 거 없지만은 광화문에 모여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모여서 이끌고 나가고 있잖아요. 에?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다른 타자를 보내갖고 또 그 힘을 합세가 더 크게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네, 누구 강사라고 그래. 하여튼 좌우지간 그래서 하나님이 갑자기 그냥 보내셔가지고 그 사람을 들어서 나라를 막 그냥 바로 잡으려고 바른 소리하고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면요 갑자기 역사하는 거예요. 갑자기. 내가 어느 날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회개들 부지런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회개 부지런해야 돼. 그릇이 더러우면 안 쓰셔. 그러니까 매일 회개, 매일 제사, 매일 기도, 매일 헌신, 봉사. 하나님 시간만 나면 길 가다가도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그러니까 순간순간 기도해야 돼요. 저도 우리 자녀들에게는 그래. 야, 맨날 시간이 없고 뭐 바쁘고 그래도 카톡 볼 시간은 있냐? 어? 그러니까 그 시간에 5초라도 기도해라. 10초라도 기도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 끝나는 거죠. 그죠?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생각나게 해주세요. 이게 순간순간 해. 그러면 24시간 기도하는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24시간이 아무데도 안 움직이고 안 먹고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24시간은 무시로 기도한단 말이에요. 순간순간 기도한단 말이에요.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어떻게 임했어요? 강하게. 두 번째, 갑자기. 자, 그럼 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볼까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자, 15장, 15장이요. 15장, 14절, 14절. 14절 봅시다. 15장 14절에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요. 시작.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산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아멘. 아멘. 크게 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성령이 임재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신이 수면을 운행하는 창세기 1장 2절에 나온 것처럼 오늘도 성령이 임재하는 시간에 말씀을 잘 듣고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왜 오늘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가? 왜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가? 성령이 임재한다는 이 말씀을 왜 많고 많은 삼손의 오래된 이런 역사적인 얘기를 하는가? 이 삼손의 얘기는 오래된 게 아니에요. 수천 년 전 게 아니에요. 구약 게 아니에요. 신약 게 아니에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삼손에 대한 오늘 말씀은 과거가 아니다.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것을 현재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수천 년 전의 말씀이 아니고 삼손의 옛날 얘기를 뭐로 꺼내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들을 때에 현재형으로 읽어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때가 돼서 필요해서 여러분을 쓰시고자 성령이 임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여러분을 움직이기 위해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떻게 임했어요? 첫 번째, 강하게. 두 번째요. 예, 갑자기. 세 번째요. 갑자기. 이 하나님은 갑자기 쓰셔. 예, 나도 길 가다가 젊었을 때, 청년 때 그냥 길 가다가 막 내 마음대로 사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부르니까 이야, 꿈쩍을 못하겠어. 예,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날까지 이 길만 걷는 거예요. 청년 때부터 오직 이 길. 근데 이 길이 너무 좋은 거예요. 왜? 내 마지막 생애, 영원 생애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는 책임을 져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옆에 탁 보는데 나귀 턱뼈가 있어. 여기 턱뼈가 있다고 그랬죠? 그 나귀 턱뼈를 하나 보고 사람을 얼마나 죽였더라? 얼마나 죽였어요? 100명? 200명이요? 1000명을. 사람을 한두 사람, 사람 하나 죽이기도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1000명을 나귀 턱뼈를 막 쳐서 죽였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삼손이 한 더미, 두 더미, 세 더미에서 막 탔어. 산을 쌓았어 아주 그냥. 너무 많이 죽여갖고 1000명을 쌓으려봐요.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이제 이 턱뼈를 쌓아가지고서 여기서 이제 라마레이라 했더랬어요. 라마레이라, 턱뼈의 산이라 그렇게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너무나 갈증이 났어. 목이 말랐어. 오늘 핵심입니다. 이제 끝나기 전에 핵심입니다. 예, 라마레에서 너무나 사람을 많이 죽이고 목이 말라서 내가 이제 죽겠습니다. 나에게 물을 좀 달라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그걸로 또 레히에서 보고서 우묵한 곳에서 물이 솟아나오게 했어요. 물이 솟아나오는데 한 컵을 준 게 아니라 한 양동이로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야, 여기에 오늘 이 키포인트가 진짜 너무 씁니다. 엔학고레라. 다 같이요. 다 같이 시작. 엔학고레라. 엔학고레라. 야, 샘물이에요. 샘물. 부르짖는 자의 샘. 여러분 목마르십니까? 여러분 경제적으로, 육신적으로, 또 자녀로, 가정으로 목마른 게 많아요? 부르짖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부르짖는 자에게 엔학고레 샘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샘물은 뭐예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이 부르짖으면은 엔학고레의 샘물처럼 계속 물이 샘솟듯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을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을 강하게 갑자기 쓰기 시작하면 부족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믿는 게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믿는 게 믿음이요. 저도 오늘날까지 이 믿음 가지고 오늘날까지 이 시간까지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엔학고레, 여러분 부족 없는 하나님, 부족함 없는 여러분의 인생살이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어려우세요? 병들었어요? 없어요? 할 게 많아요? 진짜 여러 가지 소원이 있어요? 부르짖으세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면 하나님이 영이, 성령이 여러분을 임재해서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시간이 다 됐으므로 결론으로 이제 마지막에 보면은 16장에 나오죠. 16장 28절에 보면은 좀 길어졌지만요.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16장 28절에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이제 그 이후로는 아시겠죠. 삼손이 마지막 회개했어요. 삼손이 마지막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나에게 강한 힘을 한번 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많고 실패한 일이 많이 있죠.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계획과 목표를 걸어가는데 딱 막힐 때가 있어요. 딱 막히고 일이 안 될 때가 있어. 꽉 막혔어. 진퇴양난이야. 얼른 갈 데가 없어. 그럴 때 계속 그 길로 가지 마시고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옆을 탁 볼 때 옆에 문이 있고 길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그 길로 방향을 바꿔서 가시면, 준비하신 길로 가시면 하나님께서 들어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된 길이 있어. 안 되는 길을 계속하지 말고 막혔을 때는 옆을 봐서 옆에 있는 분 하나님이 준비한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셔서 마지막까지 부르실 때 삼손의 기도를 들어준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날마다 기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복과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새로워지게 도와주시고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소망을 갖게 도와주시고 강하고 힘차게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고 남은 생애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젊은 미래 생애에도 하나님이 여호와의 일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